나, 나 착륙하기가 안 뜨는데?
아, 그거 초,
<laughs>
그건 원래 처음에 그래요. 아,
그거 초반에 방장님만 할 수 있어.
처음에, 어, 어.
아유, 우리 상자 어디 갔어?
왜 여기 있음 이거? 이거 왜 여기 있음?
아, 진짜.
아,
왜요? 왜요? 뭐가요? 뭐가요?
여기 보이네.
먼저 갈게.
아니, 저는 여기 보이는데요.
이걸 뭐 어쩌라고 이거를.
뭐지? 아니, 저는 보이는데.
안 옮겨져, 심지어.
아유, 모르겠다.
아니, 진짜 사고 치지 말랬지, 내가.
아니 여기 앞에 아니.
아유, 진짜, 아니, 진짜, 아유. 아유, 진짜. 올 때마다 사고 치네. 이제 보이는데 저는 어떻게. 빠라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바.
비켜봐, 오픈아.
음, 에, 에, 에.
손전등은 내가 잡을 거야.
이거 먹고 가.
앞장 쓰십시오. 앞장 쓰십시오.
응, 응. 아니, 진짜 어디 갔어?
몰라요.
벌써 들어갔나? 올라가는 건 봤었는데?
아유.
이거,
아유, 진짜, 아니, 진짜. 아유.
이거 오른쪽만 가면 돼. 여기 넘어가면 될 듯?
아니, 이것도 문제가 생긴 팔월에 계속하니까 F 가 꽂아주겠네, 상호작용.
F가 뭔디?
상호작용, 팔월에는 상호작용이 F거든요.
아,
아유, 누나 또 혼자 놔두고 안 된다.
어, 나 여기 건넜어.
하긴.
그러니까요. 혼자 냅두고 오시면 또, 저번 혼자 냅두니까 그, 혼자 <laughs> 죽으시던데. 어?
크흠. 어,
어, 퓨즈다.
뭐 없나?
애견님, 애견님, 퓨즈 있어요.
헤이, 지네, 지네, 지네. 바로 앞에 지네.
퓨즈 있어요, 퓨즈.
여기 바로 앞에 지네.
바로 앞에 지네가 있다고요?
아하.
어떤 지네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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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머리 감싸는 애.
머리 감싸네요. 일단 퓨즈 있어요, 혜견님.
확인.
박혔네. 어, 깜짝아.
아, 여기 있네.
아! 나 방금 마우스 던졌어.
쟤는 공격 안 해?
요?
응.
때리던데 제가 깝치다가 때려 맞았음. 저거, 저걸.
음.
어, 이거 막혀버렸네. 저희 퓨즈만 뽑아가도 괜찮지 않을까요? 어, 저기 길이 있나봐요.
그래도 여기 새로운 길이긴 함.
길.
없는데요.
다들 들어간 것 같은데?
오,
나 손이 그거야. 나 손이 다 비어가지고 몇 개 더 가져가면 될 듯?
막,
나도 다 비긴 했어.
저리 돌아, 저희 근데 돌아가는 길을 아시나요?
아,
저는 까먹었습니다.
어, 선물 상자다.
와, 선물 상자다.
어떻게 할래? 오른쪽 아니면 더 갈래? 거기로 더 가?
오, 어둡네. 아, 내려가고 싶지 않은걸. 나나나나나나나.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무것도 없는데?
올라갑시다. 아, 제로 플러스 누가. 맞아.
그럼 왼쪽 가자, 한번.
갑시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어, 막혔네. 나나나. 막혔, 어, 아니네. 길이 있네.
길 있어.
여기 더 있다.
어, 아! 요새 요즘 안 해서 그런지 그 공포증이 다시 생긴 것 같습니다.
하하. 하하하.
좀 아, 했을 때는 무뎌졌는데 진심으로 놀랐는데 이제 큰일 났다.
가자, 이제.
돌아갑시다.
돌아가자. 우리 다 챙겼다.
아, 아 안녕, 아, 안녕 친구야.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나 안 때리는 놈이지.
나 스태미나 딸려.
음.
저거, 저거 대신 들어드려야 하나?
그거 내가 들까?
아, 아니야, 아니야. 누나 그 출연시. 이거 해. 야, 들어, 들어. 가자, 가자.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 What? Hey, hey, Dumper, hey. Hey, Dumper, 어디 있어?
덤버다, 덤버.
Who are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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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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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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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사람, 딴 사람.
착륙하면은
어, 홀리. 다 죽었어? 아니지?
안 돼, 안 돼, 안 돼.
누나한테 왔는데? 어.
안 돼!
나 누나 죽었어?
누나를 잃었어요.
괴물 시체가 얼마야?
몰라요.
백삼십육 원. 그거, 이거 버려. 그거 버려.
네네네.
그거 버리고 괴물 시체 얻자. 괴물 시체 백삼십육 원이다. 맞아?
나는 또 이렇게 버려지는 거, 그, 흑.
가자.
아, 됐다. 아, 아니, 너무 무거운데, 이거.
어, 개 무거워. 가자, 가자.
이게 구십, 구십사 킬로그램는 좀. 아, 이거 누나한테 오래 끌려가지고.
아쉽다. 아, 이거 누나한테 억울하면 안 끌렸으면 이겼는데.
그러니까 죽지도 않았는데. 죽네 혼자 빨려 가시네.
여기 새로운 길이다. 그냥 가자, 이쪽.
아, 너무 느린데. 우리 갔던 길 돌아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여기로 돌아가자.
너무 무거워요. 저 몇 킬로인지 알아요, 지금?
구십사 킬로미터라며.
맞아요. <laughs> 지금 움직이는 게 이게 답니다.
<laughs>
이게 최대 속도예요. 아, 희연님 아주 잘 도망가셨는데.
나 진짜 잘 도망쳤는데.
근데, 그러니까 저보고 그때 똑같이 하시던.
아, 맞아.
아, 무빙에서 한 대도 안 맞고 있었는데 딴 사람한테 어그로 끌리는 건 생각 못했어. 나나나나. 그래도 백삼십육 원이면
근데 나쁘지 않다.
누나를 잃긴 했지만, 근데 전 이제 한동안 리썰을 안 해서 그런지 심장이 다시 뛰어요. 너무 무서워요.
<laughs> 볼만해? 아, 여기 아니다.
여긴가요? 아, 손전등이라도 주워올걸.
근데 진짜 심장이 뛸만하.
나 하나 더 주울 수 있었겠는데.
아, 손전등.
주워올걸. 아, 됐어요?
아, 근데 다 됐다. 다 됐다, 손전등.
아유, 아유, 진.
아, 무거워.
헤이, you. Hey, you.
<laughs> 가자.
가자. 너 얼마냐?
얼마야?
너 얼마냐?
오십오 원? 아, 이게 더, 이게 더 비싸.
아이, 쓸모없네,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에이, 그거, 그거 저 주시죠.
어, 이게 더 비싸.
길을 제가 모르기 때문에 앞장서실 테니 똑바로 바랍니다. 다 죽였는데.
아, 됐다. 찾았다, 찾았다.
아, 좋습니다. 근데 이걸로 점프할 수 있어요?
점프할 수 있냐?
있을까요?
된다.
잠깐만, 내가 이걸, 이걸 테스트해봄. 음, 어? 어? 이거는, 근데 템이 떨어, 시체가 떨어, 시, 시체가 떨어졌어요.
잠깐만. 어?
시체가 버그로 여기 떨어짐. 잠시 놔두려고 했는데, 어?
어?
넌 누구야? 어? 잠깐만.
그럼 가자. 그럼 퓨즈, 퓨즈 뽑고 가자.
아니, 저거 하나 그 시체 죽였던 거 잡아올려. 그, 기다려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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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 화, 화이팅.
나 그럼 먼저 가고 있을게. 퓨즈 뽑든 그거 하든 해봐. 어, 퓨즈 뽑든지 탈출하든지 해.
에헤.
또 무겁냐?
아, 이걸 들어가네?
어, 생각보다 무겁네. 어, 이건 점프할 수 있겠다. 근데 슬라임 어떻게 피하지? 어? 왜 남 탓이 오지?
저녁이네. 극한의 팡임. 그러니까. 아니, 조금만 해도 될 텐데.
하게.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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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 화내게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말, 말로 하자. 말은 못하지만 말로 하자.
들어왔어요.
아니, 느려가지고 또 씨, 빨리 못 가네. 근데 떨어져서 죽으면 또 대참사인데, 이것도. 죽겠어. 예? 출발한다고요? 이게 무슨 소리죠? 여러분, 이거 주워서 가요. 휴지 뽑고 오게. 아, 이것만 들고 가야 하나?
휴지까지 뽑고서 온다고.
휴지 뽑고 그랬나?
아, 포기해, 오프나.
잘못했나?
욕심이 너무 많아.
아, 휴지를 못 봐봤는데? 이거 들고 올 바에 퓨즈 가져올 거야. 한 시간? 한 시간 충분하지 않을까? 퓨즈, 퓨즈가 더 비싼데. 음, 어?
코리가 안 보이네요. 어디 갔어야 되나? 사람 아닌 확인.
출발해, 출발. 출발해. 후, 살아 돌아왔네요.
오!
아니, 혹시 무전기 챙긴 사람?
후. 에?
누나 아니야?
무전기 없어? 무전기요? 아, 누나가 무전기 생겼나?
아니, 무전 아무리 쳐도 아무도 무전 안 들어.
저 무전기 안 들고 왔는데.
나 무전기 늘었나?
나도 무전 안 들어왔는데.
저, 저 갑자기 개소리 나길래 당황했어요.
나인가 봐. 나인가 봐.
누나야, 혹시?
응, 나야.
<laughs>
혹시 무전 안 켰지, 누나?
저희 첫 번째 시체입니다.
어, 안 켰어.
시체 이게 바로.
아니, 덤브 잡아가지고 덤블랜드 버그로 사라짐.
아, 진짜 열심히 싸웠는데 하나도 못 들고 왔다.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누구십니까?
갑니다.
네.
어?
왜 이렇게 길이 또 넓어? 아, 나.
오케이.
어머, 이게 무슨 소리죠, 여러분?
템 왜 안 챙기셨어, 이거?
어, 못 봤어.
누, 누구 죽음?
그런 듯. <laughs>
뭔 소리야, 방금?
아, 포탑 소리 났는데?
포탑, 포탑, 포탑. 포탑 어디?
포탑, 포탑.
죽었어요?
음.
안 죽었죠?
몰라. 누구야, 누구.
희교님 말 없는데? 희교님?
너 찾은 거 하나 없지?
어, 희교 죽었나 본데?
나 이거 집 갖다 놓을게.
아, 길 개넓은데? 야,
아니, 희교님 말, 아니, 희교님 어디 가셨지?
여기는 클.
여기 너무 넓어.
그러면 돈을 벌.
여기 안에 템 없음. 여기인 듯.
희교님, 살아 계세요?
누구인 듯.
희교님,
어,
오, 지뢰 저거는 뭐임? 이게 뭔 지뢰?
이건 절대 못 가. 어차피 앞에 아무것도 없음. 깜짝아.
아, 미소녀 안녕.
이게 뭔 지뢰? 희교님, 살아 계세요?
안녕, 안녕, 희교. 아니, 희교래. 미소녀야.
희교님, 왜 터렛 소리 나고 왜 말이 없으시지? 죽으신 거 아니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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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어디, 어디, 어디요?
거기, 거기.
바로 앞이야?
어, 어.
희교님 진짜 여기 근처에 있었는데?
어, 어, 괴물 소리 아니?
어, 괴물이다.
어, 뭐야, 깜짝아.
아니, 아니야, 쟤는 괜찮아, 걔는, 쟤는 괜찮아.
어, 놀라라.
혹시 뭐 표지판 같은 것도 있음? 표지판 없죠?
없음.
제가 아무것도 없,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진짜 나랑 같이 가면 어떡해.
야, 쟤 위에 있는데? 포탑 위에? 개쩐다.
뭐야, 쟤 어떻게 왔어? 희교님 시체다.
어, 털에 꺼진, 털에 꺼진 거 아님?
아이씨.
어, 켜졌어, 켜졌어, 켜졌어!
오! 오!
어,
희교님이야, 이거.
저 무서워요.
희교님이야. 빨리 내려와, 무서우면.
아, 이거 근데 올라가 있으면 안 맞음. 어, 올라가 있으면 안 맞음.
어, 그래? 아니다, 아니라는데?
어, 오프나 어디 갔어? 오프나?
야, 오픈이 어디 갔냐?
그 시체 들고 나가셨음.
어, 여기가 어디지?
오픈아,
네?
길 잃어버렸니?
네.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문이 막혀있는 거 보니까 저희가 왔던 길은 아닙니다. 아이고, 근데 희규님, 오, 안녕, 비축벌레야?
어, 예. 이거 자전거로 얘 갖고 와도 갈 수 있는데.
아, 너무 가까이 있으면 얘도 때려가지고. 여기로 갔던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와 싸울 그런 까...
에라이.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아이.
어, 템이다. 어, 주전자다.
그러니까. 딱 좋았는데.
희규야, 내가 챙겨줄게.
희규, 어, 범퍼 소리.
어?
범퍼 소리. 돌진하던 놈이다.
아, 오케이. 삽 없어?
잠시만요, 문 닫고 있어, 길을 다른 데 찾아야겠는데? 혹시 여기야? 아니, 어디로 가야 해? 건너편 한번 더 넘어가 볼게. 아니, 건너편 아무것도 없네.
아, 안 와요. 아, 보인다.
이쪽으로밖에 못 가요.
이렇게 기절.
혹시 덤퍼를 만나면요, 그냥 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응, 희규야, 미안해. 버릴게.
이건 일단 놔두고 가죠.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진짜야.
한 팀이 한 팀.
나 길을 잃었어. 데리고 가.
네, 네, 죽었습니다. 여기 하나 뛴다, 뛴다.
아니, 어, 여기 길인가? 아니네.
이 핑에서 더 멀어져요.
아니, 진짜야. 니 어디 갔어? 혼자 모르고 가니, 어?
밖으로, 밖으로. 여기, 여기, 여기도 있어요, 여기.
슬라임?
내 서 있는.
슬라임이 범퍼?
나이스. 여기도 있습니다, 형님.
어, 어, 누나.
어? 우리 운명을 받아들여야 되나?
뛰어야 해. 누나.
진짜
아, 잠깐만, 얘는 또 왜 이래?
어!
아니, 쟤 지뢰 밟았나?
진짜 레전드네.
왜 갑자기 죽었지? 어, 죽었는데?
지뢰 밟, 지뢰 밟혀서 죽인 건가? 죽였나? 범퍼 내가?
지뢰 밟아서 죽었어.
어, 갑자기 죽었어.
아, 내가 일부러 죽이, 어, 주, 지뢰 밟은 거임.
어, 덤퍼 죽였어?
몰라.
출발하자.
오픈이 왜 죽었어?
그래서 덤퍼 죽었어?
덤퍼 죽었어?
충성! 고맙습니다. 충성!
아니야, 안 죽었어? 나 일부러 지뢰 밟고 죽은 건데, 그래서?
뭐에 맞아 죽은 거야? 오프닝 괴물에 그거 됐고 희교는 왜 죽었지?
모르겠고요. 지뢰가 오고요.
몰라요?
희교 포탑인가?
찌찌벌레가 덤비고요.
나 포탑 계속 꺼주고
아, 포탑,
슬라임을
있었는데.
포탑일걸요?
맞고요. 덤퍼도 달려오고요.
아니 돌아오자마자 포탑 있는가 보고 바로 꺼줬는데 계속.
아.
나 안 할래, 이거.
<laughs> 이거 이번에 오백, 육백 원 정도 팔고.
우리 그 한 번 이전 거 하나 없어져갖고 안 돼.
아, 그럼 다 팔죠, 그냥?
어, 그냥 다 팔아야 돼.
다 팔아도 돈 되나?
와, 누나, 내, 내 화면 안 봤지?
그럼 우리도 될 것 같, 될 것 같아.
못 봤지.
안 봤으니까 몰랐겠지.
나 죽었어. 아, 어,
그러니까 누나 죽고 내 화면 안 봤지? 나 준내 추해졌어요, 사람이.
어.
<laughs>
나 더 무서운 게 뭔지 알아?
나 진짜 방금.
<clears throat> 아니, 아니, 진짜 이놈이, 아니, 아니, 진- 진짜 이놈이 갑자기 말없이 쑥 들어와서 갑자기 뛰어왔다가 갑자기 멈췄다가 뛰어왔다 한다니까?
어, 어. 아니, 진짜 우리 버리고 감.
맞아.
응?
아이, 진짜 혼자 탈출했던데.
그니까.
아, 그게 아니라 오프님 사라지고 해나님 가, 이러, 사라져가지고 나왔어.
나 사람이 존내 추해졌던 게.
지금 애들 화났다.
아니, 우리 길 잃어버려서 절대 못 찾았는데.
지금 사장 화나있다.
아.
어,
저 벨 조심해서 눌러야 돼.
그, 누나 내 화면 안 봤으면 다행이야.
안 봤어, 안 봤어.
나 욕 좀 하고 있었거든.
아, <laughs> 그래?
<laughs>
다행이네.
<laughs>
많이 놀랐나 보구나.
사장 화나 있어.
나 진짜 방금 너무 무서웠어.
<laughs>
덤퍼는 덤퍼대로 달려오지 않나.
넣어도 될 듯? 왜 안 열었어?
나 일부러 덤보 죽이려고 지뢰 밟은 거거든.
아, 덤퍼가 살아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정확한 거는 슬라임은 쫓아오고,
근데 뛰어오는 애는 없었어, 주변에 보니까.
일단 슬라임은 오고, 비축벌레는 갑자기 화내서 나한테 덤비고, 그 진에 나와가지고 내
어, 맞지, 맞지.
어, 맞아.
목을 꺾었어.
아하.
나 근데 덤보 사라진 것 같던데, 씨씨티비 보니까.
그런가?
어, 그 살짝 조금 커다란 원이 사라져 있었어.
덤퍼 죽은 건가?
그거 죽였어, 내가 지뢰 밟고.
다행이네요.
야, 그거 죽였으면은 누나 진짜 정의 잘했는데.